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897회차 미출 강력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하루로또 앱 업데이트를 했는데 유튜브 게시판에 제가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실제 어떻게 동작을 하는 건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하루로또 수요일 배달 서비스 하루 한 게임 메뉴에 수요일 배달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 메시지가 지금 왔죠. 이 메시지가 지금 제가 지금 PC에서 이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요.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 앱 설치자에 한해서 제가 보낸 메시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긴급 공지 내용이나 아니면 중요 뭐 강력수가 생겼다 그러면 그 정보 전달하는 목적, 그리고 어떤 앱 기능 업데이트를 했으면 어느 버튼을 눌러봐라, 그런 식으로 이제 전달 사항이 있으면 이렇게 푸시 메시지로 이렇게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 설치자에 한해서 이런 제가 보내는 메시지를 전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 드리는 기능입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요일 배달 서비스 한번 눌러볼게요. 2월 5일 배달번호 2번, 13번, 23번, 31번, 37번, 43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볼을 선정한 이유가 지금 미출 같은 경우는 두 수를 본 겁니다. 2번이죠. 미출을 2번을 본 겁니다. 지금 미출을 2번을 본 거고, 그 다음에 3회출에서는 일반적으로 한 개가 나오는데 31번을 봤습니다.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2회출 같은 경우는 주기성 볼인데 37번하고 13번을 봤습니다. 어떤 주기적인 간격이나 그런 것들은 그 하루로또 카페나 그 다음 네이버 게시판에서 어떤 볼의 분포나 성분 같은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회출에서는 43번 보통수로 넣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23번 이렇게 1회출 43번, 23번 이렇게 넣었습니다. 실제로 한번 패턴을 그려볼게요. 패턴을 그려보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2번, 13번, <clears throat> 2번, 13번, 23, 31, 23, 31, 37, 43, 37, 43 이렇게 분석부를 설명을 드리게 되면 방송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었을 때 어떤 3자 형상이 나온다. 그리고 패턴 모양이나 그다음 전멸 구간이 일단 없게끔 해놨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지난 2호기 복귀를 봤을 때는 전멸 구간이 없는 게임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볼의 성분은 지금 오늘 미출 방송을 하는데 일단 미출 방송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897회차 미출 강력수 이렇게 했는데 일단 요점부터 그냥 정리를 바로 해버릴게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앱을 보고 하루 분석 미출 강력수에 대해서 일단 빠르게 정리를 할게요. 897회차 지난 2호기 복귀 영상하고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니까 앞에 구간하고 뒷 구간에서 분포가 많이 나왔습니다. 최근 2호기 분석 결과 2번, 6번, 35번, 44번. 그래서 실제로 잘 나오는 구간은 앞 구간에서 나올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뒷구간 아니면 뒷구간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4개를 선정해 줬는데, 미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미출 플러스 2열수는 최소 어제는 뭐 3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반적인 데이터를 봤을 땐 2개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2개 이상. 미출 플러스 2열수가 2개 이상이다. 이따 제가 표를 보여드릴게요. 2개 이상이고, 이거를 뭐 만약에 본인이 2열수 897회차는 뭐 2열수가 하나 나오고 미출이 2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미출이 하나 2열수 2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미출 플러스 2열수는 2개 이상이다. 이 정도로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만약에 본인이 미출을 1개 할지 아니면 2개 할지 모르시겠는데, 만약에 하시게 되면 이 중에서 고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앞구간에서 2번, 6번 중에 1개, 그리고 35번, 44번 중에 하나. 개인적인 생각에는 6번하고 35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밑줄 대상수는 2번, 6번, 35번, 44번인데 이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정리를 해드리면 6번하고 35번이 강력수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정보를 전달할 게 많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미출 플러스 2열수 합산 평균은 80% 이상이 2개 이상이다 써있죠. 그리고 미출은 90% 이상 1개 이상 출한다. 그 내용은 이 내용이에요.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미출 표인데 지금 887회차부터 밑줄 표입니다. 밑줄 표인데 회색이 미출입니다. 회색. 그래서 887회차부터 896회차까지 보면 미출은 반드시 90% 이상은 한 개 이상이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미출이 887회처럼 8번, 36번 나왔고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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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90회처럼 안 나왔습니다. 미출이. 그리고 하나, 하나, 2개, 3개, 하나, 하나 이렇게 나왔는데 반드시 미출이 897회차도 미출이 1개 이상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이제 주황색이, 아니, 분홍색이 이제 이열수예요. 이열수인데 이열수도 지금 뭐 2개 나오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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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꾸준히 나오는데 80% 정도는 이열수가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료 <clears throat> 그래서 미출은 90% 이상, <clears throat> 미출은 90% 이상 1개 이상 출한다. 그래서 반드시 897회차도 1개 정도는, 최소 1개 정도는 챙겨 가셔야 됩니다. 아까 강력수 말씀드렸죠. 6번하고 35번 미출, 그리고 미출 플러스 이열수 합산 평균은 80% 이상이 2개 이상이다. 이런 규칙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볼의 성분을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볼의 성분을 이제 미출 같은 경우는 2번을 투입했죠. 여기 수요일날 2번을 투입한 이유가 2번을 앞에 있는 걸 투입을 한 겁니다. 6번을 투입해도 돼요. 근데 6번도 제가 볼 때는 6번하고 35번이 괜찮아 보이는데 2번을 투입을 시킨 겁니다. 참고로 하시고, 그 다음에 미출은 2번, 그리고 3회출에서는 31번, 1번이죠. 3회출 31번. 그 분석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볼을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31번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됐죠? 지금 표가, 잠시만요. 표를 찾아볼게요. 31번, 이 표에서 보시면 되겠네요. 보시면 31번 같은 경우 지금 보이죠? 색깔별로 해놨기, 번호대별로 이렇게 31번 색칠을 해놨기 때문에 31번 찾기가 쉽습니다. 뭐 30번대는 회색, 단번대는 노란색, 이렇게 3회출인데 어떤 주기적인 간격을 봤을 때는 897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31번 넣은 거고, 그 다음에 뭐 넣었죠? 내가 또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드네요. 31번. 그리고 넣은 숫자가 3회출 31번 넣었습니다. 2회출에서는 37번, 13번. <clears throat> 2회출에서는 37번, 13번 넣었죠. 2회출에서는 37번, 주기적인 간격이 괜찮고, 13번, 13번도 하박부 주기성 불이죠. 이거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요일날 볼 구성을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미출에서는 2번, 2회출에서는 13번, 37번. 나머지 번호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해서 이제 어떤 1등 데이터 규칙이 있잖아요. 뭐 미출, 그다음 1회출, 뭐 2회출, 3회출, 어떤 그 하루 로또 기준에 따라서 어떤 그 볼의 성분을 분석하는 방법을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벌써 지금 방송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수요일날 배달볼은 결론적으로 2번, 13번, 23번, 31번, 37번, 43번. 하지만 2번 대신 6번을 넣어도 크게 상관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번을 제가 뺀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어제 화요일 배달볼 볼게요. 어제도 2번을 넣었네요. 미출에서. 어제도 미출에서 2번 넣었고, 월요일날 배달볼도 보면 <clears throat> 34, 40 쭉 나오는데 월요일날 배달볼 6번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2번을 넣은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굳이 2번을 안 넣어도 35번도 괜찮아요. 35번. <clears throat> 35번도 꾹구간에 있는 거, 그러니까 미출 강력수가 2번, 6번, 35번, 44번이기 때문에 35번을 넣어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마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오늘 하루로또 앱에서 푸시 메시지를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하루 생성 코너에서 의견 제출 누르시고 이렇게 리뷰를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하단 쪽에 이렇게 리뷰 및 평점을 이렇게 높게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